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전옥현의 안보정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1월 18일 1시가 넘었는데요. 자, 마지막 심야 방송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제 방송 보실 때 꼭 구독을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선 공관위원장이 이제 직접 이제 공관위를 가동시키기 시작했고, 공관위원장 입에서 구체적인 공천 방침이 나오고 있어요. 이러다 보니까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이 공관위원들한테 찍히면 이제 심사받을 때 불리하기 때문에 입은 딱 닫고 있지만은 내부적으로는 일부는 또 이 부글부글 끓고 있다고 하고요. 또 일부는 그런 대로 시스템 공천 쪽으로 가는 거 아니냐. 안도의 한숨도 쉬고 있다. 이렇게 이제 대별되는 분위기가 나오고 있어서 요 얘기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지금 이제 비대위원 중에는 김경률, 그리고 지금 이제 영입 1호 이수정, 이 두 분이서 말이죠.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발언의 강도가 제가 보기에는요, 날로 세지는 것 같아요. 자, 이 사람들이 제가 보기에는 물론 틀린 말은 아니겠지만은 굳이 이 사람들의 지금 김건희 여사 이게 얼마나 민감한 얘기입니까? 한동훈 위원장도 딱 지금 선을 그어놓고 얘기하는 거 다 아시지 않습니까? 왜? 이거 잘못하면 이게 이 어느 방향으로 뛸지 모르는 럭비공이거든요. 럭비공이라기보다도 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는 게 분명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말의 신중성을 기하고 굉장히 조심을 하고 있는데, 이 김경률과 그 다음에 이수정의 발언의 강도와 방향을 보면 시종일관 딱 야당인지 여당인지 알아먹을 수가 없어요. 자, 벌써부터 자기 정치에 나섰다. 물론 이제 총선이니까 돼야 되겠죠. 그런데 자기가 되더라도 시스템 안에서 일정한 룰을 지키는 거예요. 일정한 룰이라는 게 뭡니까? 나름대로의 우리 당의 입장과 그 다음에 청와대의 입장, 대통령실의 입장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비대위원장의 입장 이런 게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게 일정하게 보이지 않는 하나의 이제 라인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것을 딱 벗어나서 지금 이제 노란불이 켜져 있는데 그냥 직진하고 가버린다. 그러면 이게 노란불이 꺼지면 다치는 것이죠. 요거를 불사하는. 자, 그래서요, 김경률 같은 경우에는 이 사람은 본래 좌파했다가 우파로 왔잖아요. 본래 반골 기질이 강한 사람이 아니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꼭 그렇게 바람직하다. 그런 좋은 평가는 저 개인적으로는 그 말이 맞다 하더라도, 아니 지금 어떤 사람은 말할 줄 몰라서 안 합니까? 말을 안 할 뿐이에요. 생각은 다 있는 겁니다. 근데 자기가 비대위원이면 비대위원이지 그게 대단한 겁니까? 매일 무슨 비대위 회의에서만 하는 거하고 방송에 다니면서 여기저기서 막 떠드는 거하고, 저는 이런 사람들 기질적으로 싫어해요. 한번 배신자는요, 영원한 배신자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김경률 이런 사람 누가 비대위로 갖다 놨는지 모르겠지만 어제 뭐 한동훈 위원장이 마포 가서 손들고 그랬지만 있잖아요. 내부적으로 반발표가 나옵니다. 아니, 저까지도 지금 반발이 아니라 동의를 못하는데 왜? 비대위 안에서 장내에서 얼마든지 얘기한다. 아, 저 뭐라고 안 해요. 아니, 제가 항상 그러잖아요. 민주주의라는 게 뭡니까? 표현의 자유. 예, 그러나 비대위 의원이라고는 감투를 썼으면 나름대로의 눈에 보이든 안 보이든 간에 라인이 있을 거 아니냐 이거죠. 비대위 안에서 한동훈 위원장이 주재를 하든 안 하든 간에 비대위원들끼리 뭐 김건희 여사 아니라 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라도 당연히 비판할 수 있을 거는 해야 되겠죠. 그러나 이것이 공론화된 이슈가 아니고 그렇잖아요. 이 지금 이제 당에서 공론화된 이슈로 만들지는 않았지 않습니까? 야당이 만드는 것이지. 근데 거기에 지금 올라탄 모양새가 된 거, 요 점을 저는 이해하지 못하겠다. 예, 그래서 요 내용은요, 지금 이제 어차피 이 말이 나왔으니까 집중적으로 요 얘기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 자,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분명히 제가 얘기하는데 토론의 주제가 됐을 때는 난상 토론을 하라 이거예요. 이거는 뭐 지금 김경률이가 외부적으로 얘기하는 거 똑같이 하라 이겁니다. 저는 거기에 대해서는 논하고 싶지 않아요. 그건 지 맘이니까. 그런데 지금 장외에서 그것도 말이죠. SNS에 올리는 게 아니라 방송 같은 데 나가면서 떠들어대는 거 매일같이. 이거는 바람직하지 않다. 얘기를 하더라도 딱 한 번은 아, 김경률 저 사람은 딱 이 김건희 사건 까자는 편이네. 다 알아들어요. 매일같이 입만 열면 여기저기 다니면서 얘기하는 이 김경률이 요런 인간은요, 자질이 부족하다고 저는 판단됩니다. 공인적 마인드가 부족. 이 사람은 어디 가서라도 사고쳐요. 저는 그래서 마포에 나온 이 김경률이 앞으로 절대로 제가 지원하지 않겠습니다. 물론 뭐 제가 지원하지 않는다고 무슨 뭐 대단한 영향은 아니겠지만은 저는 그런 반론을 제기하는 것, 그 방식면에서 절대적으로 동의할 수 없다. 이 점을 분명히 밝히고 싶어요. 자, 뭐라고 얘기했느냐 이번에. 이 주가 조작하고요, 디올백 수수 논란과 관련해서 경중을 따지자면 디올백은 심각한 사건이다. 입장 표명이 필요하다. 그리고 이 둘 다 부적절하지만 이것은 지금 이 시점에서 분명한 진상을 이야기하고 대통령이든 영부이든 혹은 두 분 다 같이 입장을 표명하는 것이 국민 마음을 추스를 수 있는 방법이다. 프랑스 혁명이 왜 일어났을까? 당시 마리 앙투아네트의 사치, 난잡한 사생활이 하나하나 드러나면서 감성이 폭발된 것이다. 자, 이 대목에서도요. 그러니까 논란을 야기하고 이런 것도 지 맘대로 하는 건데 이제는 비대위원의 자격으로서 얘기하고 비대위원의 자격으로서 언론에서 초청하는 거예요. 비대위원이라고 하는 공적인 신분, 이거 굉장히 중요한 신분이잖아요. 근데 아니 김건희 여사의 이 디올백 이런 게 말이죠. 저도 아까 흥분했는데 아니 저도 흥분하지 않을 수 없잖아요. 이게 디올백 사건을 가지고 지금 김건희 여사 이거를 갖다가 불란서 혁명까지 비교하고 마리 앙투아네트까지 이게 비교할 건이나 되는 겁니까? 무식한 인간이에요. 이런 인간 한마디로. 이거 역사 공부 제대로 했습니까? 불란서 정치 제대로 공부했어요? 이 인간이?
이런 인간은 비대위원 박탈하십시오. 이거 징계위에 회부해야 돼요. 막말로 얘기해서. 네. 자, 그래서 지금 이 사건도 국민의 감성을 건드렸다고 본다. 디올백 차마 못 봤다. 적절치 않다. 이걸 어떻게 실드 칠 수 있겠나. 사죄드리고 이거 국민들이 감정을 가라앉힐 수 있게 바짝 엎드려서 사과하라. 그러니까 뭐 사과하는 말도 좋고 다 좋은데 두 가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장외에서 이렇게 경기를 하는 게 맞느냐. 그 다음에는 불란서 혁명까지 동원해서 비교해가지고 김건희 여사와 윤석열 대통령을 누가 실드 치라는 거 하는 게 아니라 비판하는 게 맞느냐. 사리사욕 과유불급이라고 했잖아요. 비판하라 이거예요. 그러나 비판의 수위가 너무나 높고 워딩이 적절하지 않다. 요 점을 저는 강력히 문제 제기를 하는 겁니다. 이거 뭐 저 한동훈 위원장 전화번호 있으면 제가 거의 다 문자로도 치겠네요. 진짜로. 네. 그러면서 말이죠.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그 김건희 리스크에 대해서 내부적으로 이야기가 나오냐. 최근엔 좀 이야기가 되고 있고 제 생각과 다 비슷하지 않을까? 이게 굉장히 경솔해요. 아니 이런 민감한 문제를 갖다가 비슷하지 않을까? 이게 확인도 한 것도 아니잖아요. 예. 자, 그리고 이제 한동훈 위원장하고 얘기를 해봤느냐 물으니까요. 만약에 안 했다라고 하면 거짓말이다. 안 할 수가 없다. 이건 뭐 했으니까 했다고 그러겠죠. 다만 정치의 표면하는 게 이렇게 있으면 그 이상으로 밖으로 드러나지 않지만 아래에서 계속 일을 당연히 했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알고 있다. 그리고 주가 조작 의혹과 관련해서는요. 김 여사가 주가 조작으로 인해서 어떤 금전적 편익을 얻은 것도 분명한 것 같다. 저도 그 사실을 부인하지 않는다. 뭐 지가 회계사니까 좀 잘 알겠죠. 예, 이것도 공적 라인의 입장과는 전혀 다른 겁니다. 설령 금전적 편익을 아니 주가 조작은 빠지기도 하고 돈 벌기도 하는데 그 편익이라는 것이 제가 여기서 이제 문제 제기하고 싶은 게 금전적 편익을 얻었다라고 가정, 저는 요 금전적 편익을 얼마만큼 얻었는지를 제가 확인을 하지 못했어요. 그러면 얻었다고 인정하자 이거예요. 이 김경률 회계사가 그래도 회계사 출신이니까 믿자 이거예요. 요 부분은. 그러면 금전적 편익이라고 하는 것이 지금 야당에게는 특검까지 들이댈 편익이 규모가 되냐 이거예요. 만약에 금전적 편익이 특검까지 갈 정도가 된다고 한다면 당시 중앙지검에서 수사했을 때 의법 처리했죠. 소환 조사했죠. 아니 지금 1, 20 전주들 제일 센 전주 두 명이 1심 재판에서 무죄 판결을 됐지 않습니까? 근데 마치 이 금전적 편입이 어마어마하게 특검까지 갈 대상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돈인 걸로 오해를 받게끔 얘기한다 이거예요. 이 인간이. 예. 그래서 이것을 김 여사에게 법률적으로 의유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따진다면 그건 불가능하다. 일관된 법원의 판례로서 이건 너무 공고하기 때문에 그것은 불가능하다. 이건 제 생각이 아니라 아마도 법률 전문가들은 다 제 말씀에 동의할 것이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요. 이런 김경률이 갔다가 마포에서 이겨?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마포에 있는 이 보수가 예를 들어서 뭐 50%라고 치자. 50% 중에서도 반발이 나와요. 왜? 제가 그랬잖아요. 지금 자, 금전전지 그 다음에 마리 앙뚜아네트하고 비교할 것이냐. 요 두 가지만 본다 하더라도 제가 이해를 못해요. 저는 상식적인 입장에서 얘기를 지금 하는 겁니다. 예. 이거 잘라내십시오. 누구야? 이 김경률이 이거 공천 공관위에 맡기십시오. 이런 인간을 갖다가 정청래하고 부딪힌다? 정청래 당에 대한 충성심을 보십시오. 예? 국가와 조직에 대한, 국민에 대한 충성심 가장 중요하죠. 그러나 지금 이 사람은 그냥 뭐 배지 달고 최고 지도부가 아니라 비상시기에 들어온 비대위원이에요. 이수정, 저는 이 사람도 저는 처음부터 마음에 안 들어요. 입이 너무 가벼워. 여기 가는 그냥 막 떠들어대. 예. 이런 사람도 어떻게 이런 인간을 갖다가 영입인재 일본으로 칩니까? 요것도 전혀 저는 제 주관에는 맞지 않아요. 자, 이 사람도 연일 입만 열면 김 여사를 씹어요. 막말로. 자, 그래서 김 여사가 선물이 보존돼 있으면 돌려주고 국민에게 사과하면 된다. 예. 이건 뭐 김경률이하고 비슷한 얘기예요. 그리고 적극적으로 대응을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제대로 된 확정 판결이 나오는 데는 2년 이상 걸리는데 특검을 하고 예산을 들이는 일을 해야 하느냐는 부분에 대해서는 총선을 앞둔 입장에서 참 게임을 이상하게 한다. 부당하게 한다는 생각이 든다. 차라리 그것보다는 김 여사가 경위를 설명하고 만약에 선물이 보존돼 있으면 준 사람에게 돌려주고 국민에게 사과하고 이렇게 하면 좀 쉽게 해결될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은가. 개인적으로 저라면 그렇게 하겠다. 자, 이것도 말이죠. 이 사람은 인재영입 1호입니다. 그냥 지금 개인이 아니에요. 이제 이수정 교수가 하는 말은 전부 공인. 더군다나 이제 뭐 예비 후보자로서의 입장으로 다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편안하게 그렇게 해석될 수 있어요. 그러면 민주당이 김건희 여사가 사과했다고 해서 뒤로 물러서고 됐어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아니 그렇게 순진해갖고 정치하겠어요? 야, 참 한심합니다. 참 그래서 영입 1호가 됐든 2호가 됐든 김경률 같은 비대위원 이런 사람도 있어갖고는 이거 선거판 일사불란하게 말이죠. 해도 지금 시원찮은 판국인데 참 걱정이 많이 된다. 이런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네요. 예. 그리고 지금 이제 공관위원장의 이제 발언이 지금 일파만파, 지금 이제 이 파장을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자, 그런데 이제 지금 자칫 잘못하면, 말을 잘못하면 이제 심사 받는데 불안하기 때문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너, 나 할 것 없이 전부 다 몸조림을 많이 한다는 겁니다. 몸조심을. 자, 그래서 입을 대놓고는 얘기 안 하지만 언론에서 갖다 익명으로 처리한다는 자기 심사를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언론에 따라서 강도는 다르지만 조금 어수선하다. 예, 조선일보 같은 경우는 지금 어수선하다. 그리고 뭐 중앙이나 이런 데는 난리가 났다. 예, 난리가 났다. 부글부글 끓는다. 뭐 표현의 강도가 다 달라요. 이 얘기는 지금 입을 안 열고 있어서 그렇다는 거죠. 왜? 아까도 말씀드렸어요. 공천하는데 자칫 잘못하면 아주 영향이 크니까. 자, 그런데 그러면 무엇 때문에 그러느냐? 이제 이 점을 여러분께서 아실 필요가 있고, 그리고 또 어떻게 공관위원장이 또 말을 하고 있는지. 자, 그러면 거기에 가기 전에요. 제가 이제 요거 오늘 또 이제 한번 보여드렸는데, 이 공천 룰을 보시면요. 지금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위 10%를 일단 컷오프게 되어 있어요. 하위 10% 이거 딱 7명이라는 거예요. 이미 이제 다 통보가 됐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평가하위 10%는 이제 컷오프니까 막 경선이고 뭐고 이제 없어요. 야, 아무것도 없어. 그리고 이제 3선 이상의 지금 이제 이 출마자들한테는 감산을 어느 정도 하느냐. 이게 두 단계 감산인데, 하나는 기본적으로 3선? 오케이. 그러면 15% 감산. 딱 이렇게 돼요. 근데 이제 3선 이상의 의원들 중에서 하위 10%에서 30% 안에 들은 사람들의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그냥 의정활동 시원찮았으니까 추가적으로 20% 감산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도합 35%가 감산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3선 이상 중진들이 견디기가 쉽지 않을 것이다. 이제 이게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강남 3구를 제외한 수도권하고 호남, 충청, 제주 이런 데서는 일반 국민 여론조사가 높아요. 80%. 예. 자, 왜 그러느냐? 여기는 이제 우리한테 그렇게 유리한 지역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대체적으로 윤심을 지지하면 따라서 또 지지를 할 것이기 때문에 80%를 반영하고, 강남 3구하고 영남권하고 강원권은 일반 국민을 50%밖에 주지 않아요. 예. 자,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청년들한테 가산점을 20% 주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 여기에 당 기여도하고 사회에 대한 기여도, 이 정성평가가 들어가는 거예요. 이래서 이제 지금 이제 불만이, 야, 이거 정성평가는 말하자면 윤석열 대통령의 참모나 장차관들 점수 주려고 기여도, 당과 사회에 대한 기여도를 넣은 거 아니냐. 예. 요런 지금 분위기가, 예, 비판 또는 불만, 예, 아니면 좀, 예, 이 반발, 우려, 이런 분위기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정영환 위원장이 지금 오늘 얘기한 거, 뭐 때문에 그러면 이 룰은 다 공개적으로 했잖아요. 뭐 때문에 더 부글부글 하느냐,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권역별 하위 10%는 컷오프가 적용이 된다. 그런데 이런 경우에는 구제 가능성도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컷오프 10%는 인요한 때는 20%였기 때문에 오히려 더 후퇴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문제는 이제 뭐냐? 하위 10에서 30%까지 이쪽 여기에는 20%의 감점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 컷오프는 10% 기준이 7명보다 더 커질 수 있다. 요 얘기를 한 거예요. 예. 자, 정영환 위원장이 이 물갈이 폭, 예, 7명보다도 더 커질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한 거고요. 그 다음에 영남 중진들의 물갈이 가능성도 더 그럴 수 있다. 또 부인을 하지 않았어요.
자, 이러다 보니까 이 두 가지, 이 컷오프가 더 커질 수 있다는 거고 영남 층 물갈이는 충분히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요게 말하자면 지금 의원들한테 많은 파장을 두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당에 대한 기여도를요, 무려 지금 100점 만점에 15점이나 반영하게 돼 있는데, 여기에는 이 본회의하고 상임위 출석률도 있고 법안 통과율과 같은 의정활동을 평가 지표에 포함시켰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의정활동을 평가시킨다는 게 데이터를 갖고 한다고 하지만 요것도 애매모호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여당 내에서도 이번 지금 분위기가 굉장히 지금 좀, 뭐라고 그럴까요? 예, 아리까리하다. 쉽게 얘기해서요. 예, 좀 불만들도 있고 그렇다는 겁니다. 예. 자, 그래서 지금 이제 공천 탈락이 더 경선을 돌려보면은 실제로는 공천 탈락이 더 나올 수 있다. 요 말 한마디. 예. 그리고 시뮬레이션을 다 돌려봤다. 예, 영남 주민들 물갈이 있을 수 있어. 더군다나 시뮬레이션 다 돌려봤어. 요 두 마디가, 이 정영환 공관위원장의 이 두 마디가 상당한 지금 파장을 야기하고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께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요, 이제 제가 요거를 이제 많이 지금 자료화면을 좀 깔아놨는데, 자, 그래서 지금 국민의힘에서도요, 일종의 공포 분위기까지 감지가 된다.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말이죠. 이제 신평 변호사, 뭐 윤석열 대통령이 한동안 멘토였다고 그래갖고 이런저런 발언을 하면서 많은 파장을 야기해가지고 대통령이 있어 무슨 멘토냐, 대통령한테 멘토가 어디가 있냐, 기분 나쁘다, 이런 평가도 들은 바 있어요. 자, 그런데 이제 이 신평 이 변호사가 말이죠. 지금 글을 하나 썼습니다. 신편 시를 썼어요. 시. 자, 그래서 슬픔의 의미라는 제목으로 시를 썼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 요 시에다가 말이죠. 제가 요거를 이제 여러분께 보여드려야 되겠네요. 예. 시에다가 말이죠. 그 윤석열 대통령이 좋아요를 눌렀어요. 자, 여기 이제 보이시죠? 요거를 조금 켜야 되겠네. 예, 잠깐만요. 밑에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 윤석열 딱 써 있잖아요. 예. 자, 여기 윤석열 친구 일명. 이 윤 대통령이 새벽 2시가 넘어서 좋아요를 눌렀다 이겁니다. 이래서 이제 일약, 지금 이제 언론의 회자가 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슬픔의 시인을 갖다가 참고로 그래도 여러분들께서 한번 슬픔의 의미를, 자, 이제는 나이대가 지나갔다고 헛헛한 발걸음을 돌리니 슬픔의 쓰라비로 변한 과거 갑자기 거세게 밀어닥친다.
원래 삶이란 슬픔의 바다이건만 구태여 외면해 오던 쓸쓸한 과거 성을 내고 성을 내고 달려든다. 슬픔의 격정에 몸을 떨면서 슬픔의 안에 숨은 애틋한 마음 애써 꺼내 너와 나의 그런 사연을 조심스레 살핀다. 해가 달이 되고 바람이 새가 되어 나는 사이 먼 세월 지나고 빛바랜 젊음의 탁자 위 한 방울 눈물 떨어진다. 이게 이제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죠. 슬픔. 그러니까 이제 자기도 윤 대통령이 이제 뭐 그 멘토네 아니네 하고 이제 대선 때도 윤 대통령하고 조용하게 둘이 만나서 이런저런 얘기 국가를 어떻게 하면 좀 빨리 정상화시킬 것이냐 뭐 이런 뭐 국정 전반에 관해서도 많은 또 좋아한다고 그랬겠죠. 그러니까 뭐 자칭 타칭 멘토 멘토 딱 하다가 이제 걸려 들어갔고 이영호 의원이 이제 박살 내버렸잖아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함부로 까부지 말라고. 네. 그러니까 바로 그 다음날 또 고개 탁 숙였잖아요. 자, 그러면서 대통령실한테 찍혔어요. 네. 자, 그랬는데 그런 것들도 다 이 슬픔의 의미라는 시 안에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예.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여러분께 요 시, 저는 신평 변호사가 아주 훌륭한 분인데 이 시까지 쓰는 거는 저도 잘 몰랐네요. 자, 그래서 요거를 다시 한번 읽어드릴까요? 참 이 의미가 상당한 것 같아요. 이제는 나의 때가 지나갔다고 헛헛한 발걸음 돌리니 슬픔의 쓰나미로 변한 과거 갑자기 거세게 밀어닥친다. 원래 삶이란 슬픔의 바다이건만 구태여 외면해 오던 쓸쓸한 과거 성을 내고 달려든다. 예. 그 다음에 슬픔의 걱정에 몸을 떨면서 격정에 슬픔의 안에 숨은 애틋한 마음 애써 꺼내 너와 나의 굽은 사연을 조심스레 살핀다. 해가 달이 되고 바람이 새가 되어 나는 사이 먼 세월 지나고 빛바랜 젊음의 탁자 위 한 방울 눈물 떨어진다. 아니, 이게 아니라 슬퍼지네요. 저도 그래서 한번 그래서 더 읽어드렸어요. 자, 그런데 이제 이걸 가지고 이제 대통령이 새벽 2시까지 이렇게 좋아요를 눌러준 거 보니까 이 대통령이 이렇게 이제 국정에 걱정도 많고 우려가 많고 또 연구하고 이러다 보니까 새벽 2시인데도 불구하고 잠을 자지 않고 이렇게 올려줬다는 것이죠. 그래서 본인이 이제 뭐라고 평가하고 있냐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국정 운영을 보면 한편으로는 실망스럽지만은 한편으로는 저분이 고심을 하는데도 성과보다 자꾸 구설이 따르는 게 안타깝고 그런 복잡한 감정을 가지고 있다. 자, 그러면서요. 윤 대통령과의 관계 회복, 여기에 대해서는요. 저 같은 사람과 관계 회복을 하건 말건 무슨 상관이 있겠느냐. 자기 사람들에게는 추상 같은 엄격함을 보이고 특검보 등에 대해서는 기자회견을 통해 당당하게 말씀하시면 좋겠다. 자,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제 이 김경률이, 이수정 이런 사람들하고 조금 이 공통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어요.
자, 그러면서 새벽에서 일어나서 보니까 좋아요가 눌러져 있고 누른 시간을 보니까 새벽 2시더라. 윤 대통령이 그 시간까지 안 자고 있었던 걸 생각하니까 여러 생각이 든다. 그래서 대통령하고 대선 때는 불면을 밤을 보냈고 함께 나라의 앞날을 걱정했던 그러한 그리운 기억이 남아있고 그때도 그 늦은 시간에 답장을 보내곤 했는데 그때의 추억을 잊지 못하시는 게 아닌가 생각은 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대통령실 관계자는요, 대통령이 어떤 의도로 좋아요를 눌렀는지는 알지 못한다. 이러한 입장을 내놨습니다. 예, 뭐, 두 분이 뭐 워낙 가까우니까, 예. 자, 이런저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이제 거의 마지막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재명이가 오늘 이제 당무에 처음 복귀했지 않습니까? 당무에 이제 복귀하고 나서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했어요. 예, 뭐 전쟁 얘기도 하고, 법으로다가 안 되니까, 폐송하다가 안 되니까, 이제는 칼까지 들고 나왔느냐? 뭐 별별 얘기, 전쟁관으로 봤거든요. 근데 여기에, 예, 이 통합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다. 이런 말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 대해서 비명, 그러니까 원칙과 상식이라고 하는 이 멤버들 난리가 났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거짓말하지 말라고. 대표, 이원욱 의원이요. 이 복귀 일성을 또 증오와 거짓말로 시작한다. 예. 절대로 그런 메시지를 보낸 게, 그런 실제로 통합하려고 노력한 게 하나도 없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말이죠. 이재명이가 그러니까 통합과 단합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지만은 참으로 안타깝다. 이 탈당한 거. 이 얘기를 이원욱 의원이 페북에 올리면서 이 대표님 복귀하시고 일성이 또 증오와 거짓말로 시작하시네요. 원칙과 상식 의원들에게 전화 한 번이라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딱 제대로 직격을 하고 있어요. 예. 자, 그러면서 말이죠. 그래서 이제 그 이재명이가 얼마나 이게 항상 얘기가 그건 아니에요. 이재명은 입만 열면 거짓말하니까 놀랄 이유가 없는 거죠. 예. 자, 그리고요. 그래서 이제 이재명이가 이 비명계 탈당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느냐. 통합과 단합을 유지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최선을 다했고 참 안타깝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단일한 대우로 국민 눈높이에 맞는 새로운 길을 개척해 나가는 것이 책임 소명이다. 이러면서 단합과 통합을 지금 단단히 지금 요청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너 거짓말하지 마. 딱 직격탄을 날린 겁니다. 자, 그러면서요. 줄곧 당쇄신을 요구했는데 이재명으로부터 아무런 반응이 없었다. 예, 그러니까 이재명 너 때문에 네가 책임 있는 거야. 분열하는 거. 이런 얘기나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지금 이제 미래대연합의 박원석 수석 대변인은 논평을 내놓고 비명계 혁신욕에 진정성 있게 반응하지 않았고 심지어 이들을 향한 비난과 모욕을 묵인해왔다. 어떤 노력을 다했다는 것인지 되묻지 않을 수 없다. 그러면서 말이죠. 지금은 국민께 책임을 다하기 위해 눈물을 머금고 당을 떠난 이들을 바라보면서 반성과 성찰이 필요한 시점이다. 이렇게 입장문을 내놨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말이죠. 오늘 심야 방송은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저의 아침 9시 반 고정방송 많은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